돌고래 하면 모두가 좋아하는 사랑스러운 이미지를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귀여운 돌고래, 혹시 여러분도 좋아하시나요? 아, 하지만 대답은 조금 나중에 듣겠습니다. 이 동영상을 보신 후에 답이 바뀔 수도 있으니까요. 여러분, 여기는 Topic입니다. 서론은 이 정도로 하고 돌고래 충격적인 생태계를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소중한 가족? 아니면 피의 지배? 돌고래의 집단은 높은 수준의 사회를 만들고 있습니다. 돌고래는 가족끼리 살고 있지만 돌고래 패밀리는 때때로 서로 모여서 1000마리 단위로 대가족을 형성하기도 합니다. 돌고래 사이에서 상부상조는 흔히 볼 수 있는 행동입니다. 일치 단결하여 아이들을 보호하고 상처 입은 자를 돌봅니다. 돌고래의 친절은 다른 생물종에게도 발휘됩니다. 돌고래가 상어의 습격을 받은 잠수사를 구한 사례는 몇 번이나 알려져 있으며 2008년에 큰 돌고래 모코가 향고래 모자를 곤경에서 구한 일도 있습니다. 모자는 뉴질랜드의 기즈본이라는 도시 근처에 얕은 여울에 떠밀려 올라간 것입니다. 사람들은 구조활동을 벌였지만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대신에 작은 모코가 해낸 것입니다. 동시에 큰 돌고래에게는 자신과 가까운 혈연 관계인 동료를 공격한다는 이면도 있습니다. 서로 물어뜯고 이를 드러내는 것은 가족끼리도 드문 일이 아닙니다. 패밀리 중에서 강한 개체가 지배권을 걸고 경쟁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피가 이어진 동료의 피부에 자신의 갈퀴 자국을 남깁니다. 그것은 상처가 나온 후에 남는 몇 가닥의 희끗희끗한 평행한 선을 말합니다. 호주 샤크만에서는 이 물린 자국에 대한 조사가 이루어졌으며 조사한 285마리의 돌고래 83%의 상흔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가족 간에 이런 어두운 일면이 있는 것이죠. 공평함을 위해 함께 설명드리자면 이것은 많은 동물종에서 나타나는 일반적인 행동입니다. 자식 살해. 동료 간의 싸움은 새끼를 죽이는 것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리고 돌고래도 많은 다른 포식동물들과 마찬가지로 아이를 죽입니다. 공격적인 수컷이 다른 개체의 대를 끊기 위해 갓 태어난 새끼 돌고래를 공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공격의 결과가 기록된 적이 한 번은 아닙니다. 2013년 8월 사바나 국립대 연구자들은 어떤 이상한 사건을 목격하게 됩니다.
로빈 펠트리가 이끄는 연구팀은 미국 타이비섬 부근 바다에서 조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암컷 한 마리의 큰 돌고래가 평소와 다른 행동을 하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연구자들의 시야에 세계 최초로 돌고래 탄생 장면을 포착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 기쁨은 곧 새끼 돌고래를 기다린 운명에 의해 공포로 바뀌었습니다. 두 마리의 수컷 돌고래가 나타나 갓 태어난 새끼 돌고래를 밀치기 시작한 것입니다. 공격은 약 30분간 계속되었습니다. 어미 돌고래가 아이를 지켜낸 것은 천만다행이었습니다. 어미 돌고래는 바로 몸을 기울여 자신의 아이를 감싸고는 몸 위로 아이를 얹어 해수면 위에서 숨을 들이마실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와 같은 사례는 일본에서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무스만 돌고래 조사 프로젝트 팀은 54분 동안 까마귀 떼가 새끼 돌고래를 공격하고 어미 돌고래가 새끼 돌고래를 지킨 것을 목격했습니다. 그 후에도 포위하듯 공격적인 두 번째 수컷 집단이 찾아왔습니다. 새끼 돌고래를 향한 폭행은 75분 동안 계속되었고 23번의 공격으로 115곳의 상처를 입었습니다. 슬프고 가슴 아픈 사건이 아닐 수 없습니다. 루루. 16년 9월 24일 나고야항 수족관에서 암컷 돌고래 루루가 첫 아이를 출산했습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는 슬픈 종말을 맞이했습니다. 이유는 모르겠지만 어미돌고래가 새끼 돌고래를 물거나 밀치기 시작한 것입니다. 나흘도 안 돼 모든 것은 끝나버렸습니다. 루루는 왜 그런 행동을 했을까요? 몇 가지 설이 있습니다. 수족관 직원들은 아이를 낳은 지 얼마 안 된 엄마가 어떻게 아이를 돌봐야 할지 몰라서 그랬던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동물 애호 활동가들은 다른 의견도 주장합니다. 루루는 풀에 갇힌 삶의 고통을 느끼고 있었고 자신의 아이가 같은 처지를 겪게 하고 싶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수족관에서 사는 것의 스트레스가 모성 본능보다 강했던 것일까요? 프리 윌리, 안 그러면 윌리는 화낼 거야. 영어로는 킬러 웨일이라 불리는 범고래는 몸 길이가 10m 가까이 되며 이를 돌고래의 동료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 8톤이나 되는 몸무게를 가진 이 동물은 훌륭한 돌고래의 동료로 매우 높은 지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동물은 하루에 220kg 이상의 먹이를 필요로 합니다. 노르웨이 범고래들의 주요 영양원은 생선입니다. 범고래들은 청어 무리를 둘러싸게 되면 무리의 물고기에게 꼬리를 박아서 실신한 사냥감을 먹습니다. 밥보다 빵을 좋아하는 범고래들도 있습니다. 그들은 바다사자, 바다표범, 가오리, 그리고 상어를 먹고 삽니다.
같은 동료 돌고래조차도 범고래에게는 음식이 됩니다. 향고래나 혹등고래 같은 큰 몸집을 가진 고래조차 바다 사냥꾼인 범고래들에게는 매력적인 사냥감입니다. 그리고 범고래들은 아주 능숙한 실력으로 이 사냥감을 사냥합니다. 예를 들어 그들은 여러 마리가 모인 한 무리를 형성해 얼음 덩어리를 향해 헤엄칩니다. 그렇게 큰 파도가 일면 빙판 위에 바다 표범에 휩쓸려 그들의 아침밥이 되는 것입니다. 해마를 공중에 던져 자신의 꼬리를 박아 기절시키는 쪽을 선호하는 녀석도 있습니다. 런치 전에 테니스를 한 게임 하는 것입니다. 인간에 대해서는 어떨까요? 다행히 사람이 범고래에게 먹힌 사례는 없습니다. 다만 지나치게 안심하는 것은 금물입니다. 야생동물이 사람을 사냥감과 혼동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실수로 인한 사망 사례는 지금까지 한 건도 없었지만 범고래가 트레이너를 덮친 사건은 있었습니다. 이렇게 사람을 덮친 이유는 고기를 먹고 싶은 욕구가 새끼라 아이나 파트너와 떨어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갇혀 사는 범고래는 발정기 혹은 자유를 빼앗겼다는 우울 때문에 가끔 공격적일 때가 있습니다. 지금이라면 프리 윌리라는 외침도 조금 다르게 들릴 겁니다. 이 프리 윌리라는 영화 보신 분 계신가요? 댓글로 후기를 남겨주신다면 감사하겠습니다. 돌고래의 구애? 기분이 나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돌고래는 성적으로 활발한 동물로 자주 주인의 다리에 달라붙는 어찌 보면 강아지 같은 행동을 합니다. 다만 돌고래가 개보다 훨씬 크고 공격적이기 때문에 그 행위는 반대로 공포를 느끼게 합니다. 오죽했으면 2018년에 프랑스 랑데베넥 시장이 바다에서의 유영을 금지했을 정도입니다. 어떤 사정이 있었을까요? 당시 모두의 사랑을 한몸에 받았던 돌고래 자파르가 사람이나 보트를 향해 성적인 욕망을 나타내기 시작한 것입니다. 여성 유영객 중 한 명은 돌고래가 해안으로 돌려보내주지 않는 탓에 구멍개의 도움을 요청해야 했고, 다른 젊은 여성은 감정이 고조된 돌고래에 의해 공중으로 던져졌습니다. 2002년에도 비슷한 사건이 영국 웨이머스에서도 일어났습니다. 돌고래 조지가 잠수부들과 관계를 맺으려 했던 것입니다. 나사 프로젝트 자원봉사로 큰 돌고래를 접한 마가렛 타운은 담당했던 돌고래 한 마리가 그녀의 팔과 다리에 여러 차례 자신의 몸을 문질러 왔다고 말합니다. 돌고래 피터의 행동은 그의 입장에서는 성적이었을지도 모르지만 제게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sensual이라고 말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인간 습격. 돌고래의 사랑스러운 미소 아래에는 매우 날카로운 이빨이 숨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큰 돌고래는 사냥감을 물기에 최적화된 끝이 뾰족한 이빨이 100개나 나 있습니다. 여기에 4m나 되는 성체의 몸을 더해보세요. 충분히 위험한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얼마나 위험한가 하면 미 상무부 해양대기연구국이 물리거나 부딪히는 등 돌고래가 사람을 덮칠 위험이 있다는 것에 대해 여러 차례 주의를 환기했을 정도입니다. 이런 포유류의 행동은 종종 우호적인 것으로 해석되지만 실제로는 불안이나 적의의 징후입니다. 특히 많은 경우 인간이 먹이를 줄 것이라고 생각할 때 사람에게 상처를 주거나 물어뜯는 행위가 있습니다. 아일랜드 둘린에서 발레리 라이언이 몸에 일어난 사건처럼 그저 무언가 돌고래의 마음에 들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주민과 여행객 모두에게 인기였던 암컷 돌고래 더스티는 처음 만난 발레리의 무언가가 마음에 들지 않은 것인지 그녀에게 몸을 부딪히기 시작했습니다. 그로 인한 상처와 골절 때문에 발레리는 몇 주 동안이나 의료용 코르셋을 착용해야 했습니다. 돌고래의 습격은 이렇게 큰 피해를 동반하기도 합니다. 이걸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돌고래의 이면은 제게 생각 이상으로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대답이 yes라면 희귀한 물건이나 형상을 소개하는 저희 채널을 꼭 구독해주세요. 하지만 지금은 잠시 동안 작별입니다. 다음에도 여러분의 흥미를 끄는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